자, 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수선입니다. 자, 오늘 또 백십 편으로 지난번에 이어서 청바지 이 엉덩이 쪽 누빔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청바지는 손님 건 아니고 일부러 누빔을 할 영상을 올리려고 이 길이도 잘랐습니다. 그리고 어, 요 부분도 뜯어놨는데, 자, 양쪽에 이렇게 두 군데가 구멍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난번 올린 것처럼 항상 이 부분을 분리해야 됩니다. 여기에 처리하고 여기에 처리하고 다시 마무리, 그리고 이 밑부분도 마무리. 밑부분도 작업하기 좋으라고 제가 이렇게 뜯었습니다. 이렇게 항상 음, 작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통을 줄이고 늘릴 때도 반대편 통도 트고, 이 부분도 항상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뜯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부분을 반반씩 붙일 겁니다. 자, 그럼 반통. 자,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난 뒤에 마무리는 이 테두리가 어, 누빔만큼만 하고 잘라내고, 마지막 마무리는 이 심지 세 겹입니다. 여기를 크기만큼 오버록 처리해서 붙이고 공그르기를 할 겁니다. 그래야지 디테일하게 깔끔하게 됩니다. 자, 자, 그러면은 녹는 테이프를 이용해서 그 누비는 부위만큼을 붙입니다. 이렇게 반대편도 이렇게 엉덩이가 많이 터져오니까는 이렇게 누빔을, 자, 이렇게 반대편도 붙이고 붙이기. 반드시 이게 터져서 해야 됩니다. 이 부분도 좀 누빔을 하기 좋게 조금 더 터져도 됩니다. 어차피 다시 박을 거니까. 자, 요 부위, 요 부위 취미로 어, 하시는 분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가정용으로 했어도.
이 부위를 녹는 테이프를 이용해도, 자, 누빔 부위는 요 정도인데 이 테두리는 다 어느 정도는 커팅할 거니까는 이 밑부에 이 녹는 테이프를 전체 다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요렇게. 자, 반대편, 반대편 요 부위입니다. 요 부위도 녹는 테이프를 요렇게 놓고, 자, 요렇게. 그러니까 내중에 요만큼은 잘라낼 겁니다. 자, 요렇게 일단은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는 어떤 원단이든지 올선이 있습니다. 지금 청바지도 제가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올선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요 방향으로 요렇게. 반대편은 또 올선이 어떻게 되어 있나 하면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결과적으로 요렇게 요렇게 누벼야 된다는 뜻이고, 요 부분은 반대편은 요렇게입니다. 원단 올선이 요렇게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요 방향은 누비고 요 부분은 요 방향으로 누비고, 반, 이 마주 보면 틀리죠. 요 부분적인 누비는 방향이 틀립니다. 항상 이 올선이 맞춰서 누벼야 됩니다. 그러면은 실은 이 봉제를 누빔을 하기 위해서는 청바지에 근접한 봉제실을 몇 개를 구입해 놓으셔서 그렇게 누비시면 됩니다. 자, 누빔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누빔을 자, 이렇게 여기 올선은 이 방향입니다. 이 방향 이렇게 이렇게 미싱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바지를 돌려야 됩니다. 이렇게 촘촘하게 일 점 이 땀수는 여, 여기 그림을 그리자 보자면 이 부분에서 바짝 붙여서 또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바지를 돌려서 촘촘하게 해야 됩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하고 반대편. 자, 여기 올선은 이렇게입니다. 자, 이렇게 촘촘하게. 표시는 안 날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하면은, 자, 일단은 어느 정도 됐다 치고, 표시는 안 날 수 없지만은 이 정도로 하면은 거진 무난하게 잘 됩니다. 고객님들 만족을 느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뒷중심을 박아야 되겠죠. 자, 이 뒷중심은 또 이렇게 시침을 해서 청바지 미싱, 미싱에 가야 되겠죠. 이렇게 다림질 하셔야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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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청바지 미싱을 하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리고는 어, 이 밑부분도 원래는 이보다 넓은데 제가 금방 잘랐습니다. 이렇게 필요 없는 만큼 잘라내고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고 다시 마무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청바지 미싱에서 박음질 하고 오겠습니다. 자, 반드시 여기를 마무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는 밑부분 여기도 박음질을 합니다. 누빔을 하기 위해서 틀, 틀었던 위치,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바지는 고객님 게 아니고 어, 누빔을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 있는 청바지로 이 단을 잘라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 고객님 바지는 아닙니다. 자, 반드시 이 두 줄도 박으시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과정을 보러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누빔은 마무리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림질을 하고 이 부분도 원래처럼 됐죠. 이 부분도 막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겉으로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겉으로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중요한 거는 자, 이렇게 되었으면은 이 뒷부분입니다. 혹시나 고급, 고급 청바지일 경우 명품에 뭐 디스퀘어드, 디스퀘어든 디젤 또 여러가지 이 명품류의 청바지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놔두면 좀 곤란합니다. 자, 그러면은 심지 경우에 세 겹, 네 겹을 준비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일단은 살짝은 붙입니다. 음. 세 겹 내지 네 겹, 안 그러면 두꺼운 심지 같으면 두 겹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붙여봅니다. 자, 그럼 뜯어내고 다시 이렇게 그 부위를 덮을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 부위를 덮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으셔도 되고, 방법은 이렇게 접어 양쪽을 사각을 접으셔도 되고 오버락 처리를 해도 됩니다. 자, 요 정도로 치면은 이 부위를 다림질을 해서 이렇게 접으셔도 되고 오버락 처리도 되고, 오버락 처리. 자, 이렇게 요즘에는 고급, 고급 의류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함까지도 꼭 살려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이 사각 부분이 누비는 이 부분이 좀 보기가 이렇게 놔두면 흉합니다. 자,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 정확하게 맞춰서 이렇게 붙입니다.
편안하게 놓고 붙입니다. 집에서 어, 가족을 가정용 미싱으로 가족을 위해서 어, 누빔을 이 영상을 보시고 한다 하더라도 요렇게 하시면은 제일 깔끔하고 디테일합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어떻게 하냐. 자, 공구르기 합니다. 이렇게. 그리까지 할 필요 뭐 있나 이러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공구르기든지 세발뜨기든지 좀 튼튼하게 해놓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공구르기는 다 할 필요는 없으니까 이렇게 어, 한다는 의미만 보여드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 시작해서 튼튼하게 세발뜨기 내지 공구르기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은 이 부위, 이 부위도 누빔, 누빔 했는 이 부위도 튼튼할 뿐만 아니라 안쪽으로 봤을 때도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이렇게. 자, 겉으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걸 겉으로 누빔도 표 안, 표가 안 난다고는 하면은 그건 안 되고, 올선에, 올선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은 최대한 표가 덜 납니다. 이 부분 올선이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위는 어, 굉장히 튼튼하게 앞으로 찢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할 때 이 부위든지 이 부위든지 터져졌다. 그러면 이 중심 부위에 있으면 이 부위는 분리를 해서 한쪽, 한쪽을 따로 하시고 붙이고, 또 작업을 하기, 하기 좋기 위해서 안솔기를 뜯어서 하고, 그 다음에 어, 그 부위에 청바지 원단을 붙여서 음, 누빔을 할 때 첫째는 올선, 이쪽 편의 올선은 이 방향입니다. 이 방향. 반대편 올선은 이 방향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 원단이 자세히 보면은, 자, 확대해서 보면 이 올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올선이 방향이 있습니다. 요런 방향, 요렇게.
그러면은 자, 여기서 미싱을 스타트했다면 이리 오면은 지그자그 이래 하지 말고 이 바지를 돌립니다. 왔다 갔다 바지를 지그자그를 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도 올선 스타트 했으면 이렇게 오면 바지를 반대로 돌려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바지로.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 부분까지 마무리 됐다 치면은 자, 안을 봅니다. 안을 보면은 청바지 누빔 이 자체가 그대로 보이기 때문에 심지를 세 겹 내지 네 겹, 심지를 왜 심지를 붙이냐면 이, 이 원단, 청바지 원단을 같이 이래 늘어지고 할 때 같이 하라고 이래 심지를 붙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세 겹 내지 네 겹을 해서 이 부분을 붙이고 크기만큼 맞춰서 붙이고 공구르기 내지는 세발떼기를 해가 튼튼하게 해놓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 완성했을 때 이 부위가 튼튼할 부위뿐만 아니고 겉으로 봐도 어느 정도는 깔끔합니다. 깔끔. 뭐 그러면은 더 이상 이야기할 게 없겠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다림질을 해보면은 자, 깔끔합니다. 이렇게 되면 표시는 분명히 납니다. 그렇지만은 실색상을 맞춰서 해놓으면 깔끔하다는 뜻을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이 부위 이렇게 한다는 뜻. 자, 충분히 이해하시리라 믿고, 자, 오늘은 누빔에 대해서 오늘이 세 번 내지 네 번째인데, 어, 자세히 이론을 익히시고 집에서든 가정에서든, 어, 또 수선 가게에서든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